내가 엉덩이를 들었을 때 조여주고 내렸을 때 풀면서 들어가면은 top들이 기분을 좋아요. 그러다가 빨라지면 1, 2, 1, 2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걔도 한 인별 팔로워 한 지금 한 3만? 제 전애인 중에 한 명이 최우식? 최우식 닮은 분이 있어요. 애인 중에, 제 전애인 중에. 걔랑 헤어지고 어플에 그 내 최우식 닮은 애인이 있길래 그 당시에 내 전 애인인데 이렇게 하고 내가 애들한테 사진을 보여줬어. 이 동생이 갑자기 표정이 막 동공이 막 다 떨리더라고. 그래서 내가 뭐야 너 형 얘랑 사귀었었어? 이러는 거야. 아니 형 근데 얘 bottom인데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뭔 개소리야 얘 top인데 이러니까 네가 그리고 얘 bottom인지 어떻게 알아? 얘가 <laughs> 나랑 잡았으니까 나 알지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이 여기 있는 동생은 top이야. 그래서 내가 씨발 너랑 봤다고? <laughs> 얘 bottom 했다고? 이러니까 응. Bottom. 아무튼 그 애인이 나랑 사귀었을 때 어떻게 사귀었냐면 만났어. 만났는데 너무 귀엽고 잘생긴 거야. 그래서 내가 술을 먹다가 제가 노래방을 갔어요. 근데 이제 노래방에서 이제 걔가 나한테 꽂힌 거지. 그러다가 이제 몇 번 더 만나고 사귀게 됐지. 근데 그 애인, 나 만날 땐 걔가 top이었어. 그 당시에 그 최우식 닮은 애인이 홍대 쪽에 있었어. 홍대 쪽에 있었고 겨울이었는데 내가 일어나서 갑자기 내가 그게 땡기는 거야. 이 관계가 땡기는 거지. 내가 애인한테 뭐해? 얘가 뭐 이제 끝나고 집에 갈까 하고 이랬었어. 막 뭐 보고 싶다 얘기하다가 난 보고 싶은데 젝스하고 싶어 이렇게 말을 했거든. 그랬더니 애인이 홍대에서 우리 집까지 온 거야. 우리 집이 그 당시에 사당 쪽이었으니까. 왔는데 사당 애가 이제 보고 싶은 마음에 달려오다가 에스컬레이터에서 애가 걷다가 자빠진 거야. 그래서 한 두세 시간 동안 연락이 안 돼. 몇 시간 동안. 그래서 왜, 너 오다가 뭐 폰 잃어버렸어? 왜 연락이 안 돼? 이렇게 됐는데 나 지금 가고 있어. 미안해. 이래서 내가 너 왜 연락이 안 됐어? 난 승질을 냈지. 그랬더니 그 눈에 미끄러져가지고 피가 다리가 다 까져서 피나가지고 구급차에 실려와서 병원에 갔다 왔다는 거야. 왔는데 진짜 바지가 다 피범벅이고 다 응급처치를 했더라고. 아니 왜 뛰었어? 이랬는데 근데 애인이 그 귀여운 눈으로 나한테 빨리 보고 싶어서 뛰었는데 넘어졌네. 늦어서 미안 이러는 거야. 애인이 갑자기 옷을 벗더라고. 너 할 수 있어? 이러니까 하지 말자. 뭔 해? 안 해도 돼. 이랬어. 그랬더니 애인이 아, 왜 하자 이래가지고 또 결국에는 나도 미친년이야 진짜. 허리 움직이면은 다리 쓸리니까 오늘 여보는 누워만 있어. 내가 알아서 해줄게 이런다.
어, 나도 미친년이야 진짜.
저 혼자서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근데 결국은 헤어졌어요. 그 애인이 바람피다 걸려서 헤어졌어. 1년인가 2년 전에 연락이 왔었어요. 형은 어떻게 얼굴이 하나도 안 변했네 이러는데, 씨발 야 코도 했고 쌍꺼풀도 풀었는데 뭐가 안 변해. 그 이지랄 하길래 그냥 할 말 없어서 그냥 씹어버렸지. 어디 개새끼가 사람 말을 하나? 멍멍해 멍멍. 애인을 이렇게 눕힌 다음에 제가 위에서 이렇게 탁, 위에서 탁, 힘쓰면 안 돼, 내가 힘쓸게 이러면서 위에서 탁 내려갔어요. 걔 그렇게 안 컸잖아. 너도 봤을 거 아니야 이 개새끼야. 투폰 쓰다가 걸려서 헤어진 거야. 하나의 폰에다가는 어플 깔고 있었던 거야 그 새끼가. 여러분 혹시 여기 이쪽에 있으시면 최우식 닮으신 분 좀 조심해 주세요. 우리랑 아는 동생도 우리랑 술 먹다가 야, 너 그 최우식 닮은 애랑 사귀었었다며? 이러니까 아, 형 걔 투폰 쓰다가 헤어졌어요. 걔 바람 펴가지고. 이래 내가 어머 너도 나도 이지랄 하면서 얼굴값을 하는 것도 재수가 없고. 왜냐면 피부가 정말 하얘요 여러분. 웃을 때 눈웃음 뒤집어져요. 진짜 최우식 같아요 웃을 때. 약간 이래요. 애가 되게 순하게 생겼거든요. 선녀하강 잘하는 방법이요. 선녀하강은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잖아요. 나투님 이렇게 내려왔어. 허리를 약간 이렇게 고양이처럼 휘어야 돼요. 이 다리를 움직이지 말고요. 허리를 쓸 때 무릎을 꿇으세요. 이렇게 앉지 마시고요. 이렇게 앉으라고. 그 다음 했지. 그리고 다리를 쓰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움직여야 돼요. 그래야지 탑들이 느낌이 좋아. 나 별걸 다 가르친다. 그 케겔 그 운동이라고 하죠. 그 조이는 그거를 좀 여러분 할 때 내가 엉덩이를 들었을 때 조여주고 내렸을 때 풀면서 들어가면은 탑들이 기분을 좋아요. 그러다가 빨라지면 1, 2, 1, 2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활처럼 좀 이렇게 해요. 여길 들어가게. 이렇게 해, 허리를. 그리고 엉덩이만 움직여. <laughs> 그러면 존나 잘한다. 환장을 합니다. 한번 써먹어 보세요. 바텀분들 여자분들 똑같아요. 왜냐면은 의자야 미안해 개새끼야.